장기 이평선을 이용한 매매예요. 비중 베팅을 할 때 굉장히 힌트가 되는, 되는 매수 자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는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그 장기 이평선을 지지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흔히 말하는 밥그릇 삼 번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초기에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때 재료를 가지고 있으면 매우 확률 높은 자리가 됩니다. 추세에 대해서 배우셨죠? 하락할 때는 그 장기 이평이 위에서, 위에 있고 장기 이평 맞으면서 떨어지고, 횡보할 때도 장기 이평선이 조금 위에 있다가 그러다가 장기 이평선이 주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돌파를 하다가 장기 이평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그때 이 올라가기 직전에 장기 이평선이 주가 아래로 내려오고 주가는 장기 이평선을 지지하고 하는 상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변곡점이거든요. 횡보에서 상승으로 바, 바뀌는 변곡점. 그림을 그리지 않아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들으셔야 돼요. 요 변곡점인 요 자리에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장기 이평선 지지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한다. 그때를 힌트로 잡으시면 된다. 하나씩 볼게요. 제주반도체 에스디엠 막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보이시나요? 자, 장기 이평선 이렇게 두 개나 여기 맞물려 있는 거 이백이십사, 사백사십팔 그리고 이십일 선까지 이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이 여기 세 개나 맞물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매물대까지 지지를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대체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재료만 안다면 이걸 굉장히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자 보세요. 요런 자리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도 지지를 했고, 요런 자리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지지를 했고, 이런 자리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지지를 했죠. 근데 이거 신재생 에너지 관련 테마로 거의 대장급이었죠. 여기 매물대 지지까지 같이 했고, 여기서도 매물대 지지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도 여기 매물대 지지까지 같이 나온 거예요. 그쵸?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요런 자리, 여기가 굉장히 큰 매물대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상 더 이상 돌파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차트적으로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재료의 크기가 굉장히 크다면 이제 여기를 돌파를 했으니 추가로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여기 매물대를 이제 다 해소를 해놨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요걸 매물 소화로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앞에, 앞으로 이제 지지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겠죠. 우리는 매수 자리, 장기 이평선을 이런 식으로 지지하는 거를 보고 지지하고 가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지금. 엑시콘도 보시면, 자, 뭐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는 어려울 수는 있어요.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니까. 근데 장기 이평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또 추가적으로 돌파하고 거래량이 터, 거래량을 터트린 다음에 지지를 할 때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고 이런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요 매물대의 고점을 침으로 소화를 하고 고점에서 요 자리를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이일홍 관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렇게 나왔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이해 가시겠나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요, 요 매물대와 요 침을 지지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는 앞에서 대금이 들어왔던 양봉의 종가, 여기 앞에 매물대, 그리고 여기 이십일 선, 아, 백이십일 선을 지지, 그리고 육십일 선을 지지하면서 또다시 반등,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나요? 복합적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보면 어, 여기 의미 있었던 거래량, 이 거래량이죠. 요 거래량, 요 거래량의 캔들의 종가, 그리고 이 캔들의 뭐 시가, 이런 부분을 크게 깨지 않고 육십일 선 위에서 지지받고 상승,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있는 거죠. 근데 전제가 되는 건 뭐예요? 전제가 되는 거는 씨엑스엘이라고 하는 재료의 연속성을 봐야 되는 거죠. 얘는 이때 발표가 있었어요. 미국 엠콘이었나? 거기 가가지고 씨엑스엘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발표를 한다. 그럴 일정이 있었어요. 그런 학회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할 때 모아가면은 그거 발표할 때 뭐 추가상 시세를 줄 수 있겠구나 하면서 계속 모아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 일단 돌파를 했잖아요. 그리고 돌파한 다음에 지지를 했죠. 이런 식으로 지지를 했죠. 이런 매물대를 지지를 했으니까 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일선 지지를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돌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나요? 어, 추세선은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밖에는 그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미 여기서 눌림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추가 추세 나왔을 때 이런 데서 분할 매도, 분할 매도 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어, 이런 식으로 일단 고점이잖아요. 바닥 대비. 여기 바닥이 얼마였죠? 바닥이 만 원 정도였었는데 만 천 원, 만 천 원 정도였었는데 거의 삼만 삼천 원, 세 배 올라간 거예요. 세 배 올라갔으면 많이 간 거죠. 세 배 이상부터는 경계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래서 좀 흐를 때 오일선 이탈을 하고 흐를 때 여기서 일단 매도하는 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와이씨, 와이씨 차트를 보면 이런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와이씨도 여기서 어, 요 침으로, 요 침으로 장기 이평선 이렇게 빠방 돌파를 했어요. 세 가지죠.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백이십일, 아니 사백사십팔 일선, 백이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돌파를 했어요. 그럼 동시에 돌파를 한 요 종가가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갭으로 떠가지고 갭으로 떠서 요 매물대 구간을 돌파해서 넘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추가 상승을 했죠. 그럼 요 추가 상승한 요 부분이 뭐가 돼요? 여기 고점 매물대를 소화한 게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요 고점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한 게 되는 겁니다. 박스권으로. 그런 다음에 이 안에서 지지가 나오고 상승.
일 차 상승 눌림. 눌림은 또 어디서 눌림이 나왔어요? 눌림은 여기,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또 요런 자리, 그쵸? 요런 자리에서 눌림이 나온 거고, 그리고 길게 보면은 이런 장대양봉의 거래량 터진 장대양봉의 종가, 장대양봉의 종가, 이런 자리도 다 지지하는 구간이라고 의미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지지받고, 이건 십일선 지지, 여기선 오일선 지지받고 상승. 그리고 크게 보면은 이제 여기가 또 박스권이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은 박스권을 돌파한 이런 작은 캔들, 이 박스권 위에서 이렇게 작은 캔들이 있으면 여기가 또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돌파 지지, 이 박스권을 돌파 지지한 이 자리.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추가 상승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장기 이평선을 지지하는 흐름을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자꾸 다른 것들이 보여가지고 추가적으로 막 설명을 하게 되네요. 자, 이런 것도 이렇게 장기이평 돌파했다가 장기이평 지지를 했죠. 백이십일 선 지지했고, 여기가 또 뭐예요? 어떤 자리예요? 여기 매물대, 여기 윗꼬리, 여기 중저가, 그쵸? 근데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이라서 사실상 목표가는 저는 저라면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맞을 때가 목표가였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돌파를 해줬어요. 돌파를 해준 순간 어떻게 돼요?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가 다시 지지자리가, 지지자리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지할 때. 그러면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할 때 이런 데를 얼마나 신뢰도가 있는지 보면은 일단 거래 급감이라서 신뢰도가 생긴 거고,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지하니까 신뢰도가 생긴 거고, 이런 자리, 요런 자리 지지하고 있으니까 신뢰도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겠다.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여기 다음날 만약 갭하락으로 깼다 그러면 여기서 매-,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 상승을 하면은 되게 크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거죠. 이백이십사 일선 이것도 장기 이평선으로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다. 물론 이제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역배열 추세에 있는 것보다는 정배열 추세에 있는 게 확률이 더 높아요. 중기 이평선 이런 육십일 선들이 여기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냥 육십일 선 단순 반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다 지우고 그려봅시다. 육십일 선 단, 단순 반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디예요? 어딜 지지했어요? 여기가 여기 매물대, 그리고 여기 매물대 아주 골고루 지지를 했죠. 그리고 거래량 터졌던 요 장대 양봉 이런 자리도 지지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런 자리 다 지지를 했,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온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어, 육십일 선만 지지한 게 아니고 이백이십사 일선도 같이 지지를 했나요? 그쵸? 네. 이런 식으로 되게 복합적으로 모든 상승의 의지를 내, 보여주고 있을 때 반등도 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보시면 장기 평선을 이렇게 백이십일 선은 돌파를 했어요. 그쵸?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넘지 못하는 고점을 이렇게 빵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그런 자리를 돌파해서 이렇게 지지를 했어요. 요런 자리를 지지를 했다는 거죠. 매물대를 지지를 했는데 이 당시에 로봇 테마가 강했어요. 웨어러블 로봇, 삼성에서 웨어러블 로봇에 투자를 많이 한다 그래서 뭐 에브리봇도 오르고 뭐 이렌시스도 오르고 다양하게 로봇주들이 올랐는데, 그렇다면은 얘가 지금 요 매물대를 소화한 걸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추가로 상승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상승했을 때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저점에서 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누르고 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쵸? 이 누른 자리를 또 가로선을 딱 대보면 여기 당연히 이백이십사 일선도 지지하고 여기 양봉의 고점 부근도 지지하고, 그리고 요 장대 양봉의 시가, 이런 매물대, 요런 매물대, 다양한 거를 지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자리가 다 확률이 높아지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정배열 초기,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이 초기에서 초기에 재료가 있는, 있고 돌파하고 눌리는 자리, 지지하는 자리가 얼마나 의미가 있는 자리인지 해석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지금 어떻게 보시면은 어, 오른 차트 가지고 해석을 하니까 이럴 수가, 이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니에요. 이걸 많이 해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자리 어, 내일 여기서만 시작해줘도 좋겠다. 왜냐면은 여기서, 여기서 시작을 해주면은 여기 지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해주면 여기서 돌파 갈 수도 있겠네 하고서 여기서 올라가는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고, 눌려도 여기까지, 여기 정도까지, 여기 밑으로 눌리면 한번 봐볼 수 있겠다. 어차피 눌리면 반등이라도 나오니까 눌리면 봐볼 수도 있겠다. 뭐 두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대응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의미 있는 자리는 정말 의미가 커요. 그냥 후행성으로 의미를 찾아서 끼워 맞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후행성으로 찾아서 끼워 맞춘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앞으로 상승하기 전에도 그 자리를 찾아내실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첫 번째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중에 두 번째 시나리오에 맞아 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데이터 솔루션도 여기서 한번 봐볼게요. 백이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가고 이백이십사 일선도 이렇게 있어요. 얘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평선들을 이렇게 소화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아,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뚫고 돌파했다가 내려왔어요. 다시 하락을 하긴 했는데 다시 이백이십사 일선 맞고 내려오고, 이제 백이십일 선은 아래에 깔려있고 이백이십사 일선 맞고 내려오고 이백이십사 일선 맞고 내려왔어요. 그때 이 장대 음봉으로 어떻게 됐어요? 장대 음봉으로 요 구간의 매물대를 다 소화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다음날 이렇게 이백이십사 일선 부분을 지지를 하고 올라갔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내려왔으면 이제는 요 장대 양봉의 종가, 종가 부근, 네, 이런 매물대, 여기서 발생했었던 이런 중복적인 매물대들 있죠. 거기를 이제 지지를 하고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장기 이평을 돌파를 하는 흐름, 돌파를 하고 지지하는 흐름을 완전 정직하게 막 이렇게 장기 이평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딱 돌파를 한 다음에 이렇게 쫑쫑쫑 내려와서 찍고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있지만 장기 이평을 이렇게만 고점으로 돌파한 다음에 그렇게 그냥 갈 수도 있는 거고, 얘가 조금 그런 케이스죠. 이렇게 장기 이평을 고점으로 돌파해 놓고 고가로만 빼꼼하고 돌파해 놓고 추가 상승한 케이스고, 좀 이렇게 위에서 놀다가 다시 뭔가 근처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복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앞에서 다른 매물대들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으면 얼마든지 주가 여기서 상승이 가능한 그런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복합적으로 사고를 해보시고 많이 찾아보시길 바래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장기 이평을 소화하고 이렇게 소화하고 돌파해서 상승 추세로 가는 흐름을 많이 보셔라. 그런 다음에 이, 이런 중간중간에서 눌림이 어떻게 나오는지 많이 보셔라 하는 겁니다. 어, 장기 이평선을 이용한 매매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